이쪽으로 가면 풀장하고 스파 있습니다. 여기서는 수건 얘기하면 좋아요. 이렇게 라이프 자켓, 수영장 수영하시는 분 하나 한 분 계시네요. 아, 물소리가 너무 좋다. 여기는 스파입니다. 진짜 이곳은 빈오아시스 스파입니다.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다른 것도 있어. 그냥 그건 놔둬.
2시간에 250만 동, 1시간 50분에 230만 동이고요. 프로그램에 따라 좀 틀려요. 1시간짜리는 18만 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헤어살롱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머리 감겨주는 곳.
그러네.
이쪽에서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2인실이네요. 그쵸?
2인실 전용이고 여기 보면 발 닦는데
여기서 먼저 이제
각질 제거제도 해놔 봐.
그러네.
여기도 욕조가 있어.
아, 그러네. 여기 더 넓다.
탄 방법이 있네 또. 어허, 출발하자고.
너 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조명이 있어야 되겠다.
진짜 없네. 안 되네. 아, 그거 짧다. 와, 동굴 빠져나오는 기분이네? 이렇게 또 보니. <laughs> 떠내려가 어떡해. 떠내려. 오빠 조심해야 돼. 나, 카메라 때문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쟤 왜 안 잡아주는 거야?
할 수 있지? 자, 타러 올라가겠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자, 나는 슈퍼맨.
아, 짱 유치해. 빨리 가. <laughs>
그러니까 120 이상만 되면 탈 수 있대요. 카메라를 제가 들고 고프로를 들고 이걸 타려고 하는데 못 타게 한대. 1, 2, 3.
오. 오.
오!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어. 와, 따봉, 따봉. 오, 오. 바닷가 해변을 나갈 수 있는 곳이에요. 비치. 한번 가볼까요?
와, 저녁빛이 좋네. 바람 부니까 좋다.
어우, 시원하다. 해먹, 와, 저기 있다.
해먹, 해먹이도 있죠, 해먹. 여기 이쁘네.
이쁘네.
<laughs>
자, 하나, butterfly 하나, 둘, 셋.
뒤집어지겠다, 뒤집어지겠어. <laughs> 컷!
아,
이거 오래 가면 재미없어. <laughs> 딱 1, 2초밖에 안 들어가. <laughs>
야, 한번 넘어지면 내줬는데 그거. 맞아요, 맞아요.
아프리카 방송 하십니까?
아니. 자, 하나, 둘, 셋. 오.
넘어지면 1000개 쏘겠습니다. 1000개, 1000개, 1000개.
나 이뻐? 나 이뻐? 나 이뻐? 나 이뻐?
나 이뻐? 나 이뻐?
안 이뻐. 그냥 벌구 업이나 해. 안 이뻐.
벌구 말구 벌구 말구.
<laughs> 아니, 푸꾸옥이 관광객들이 없는 것 같은데 다 빈펄에 모였네.
<laughs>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와, 오늘도 날씨 되게 덥네요. 베트남 분들은 햇볕이 찌기 시작하면 안 나와요. 풀장에 아무도 없어요, 지금. 이제 햇볕이 좀 질 때쯤, 한 오후 되면 그때쯤 많이 나와서 노시더라고요. 이제 조식 먹고 이제 저희는 체크아웃 할 거예요. 오! 강호동입니다. 얼굴 둥글둥글. 하루 사이에 더 살이 쪘네요. 벌구 아저씨, 제발 와이프한테 말 좀 잘 들으세요.
사진 찍고 열 체크하고 입니다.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이건 순정이 DP용이에요. 벌구 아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무슨 치즈하고 어울리지도 않게 밥이랑.
뭔지 아세요? Passion fruit. 영어로 passion fruit. 요거를 이렇게 그냥 얼음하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나만의 그 수제 주스 먹는 방법. 이렇게.
근데 이거 설탕이 있어야 될 텐데.
이거? 설탕 없어도 돼.
이렇게 하면 너무 쉬워.
원래 이렇게 식여 원래 생으로도 먹는데 뭐.
여기 수가 있어요.
설탕? 아니야. 이거 원래 그냥도 먹는데 뭐. 컴싸. 이렇게 젖어서. 어우, 맛있겠다.
어우, 진짜 셔.
어우, 맛있겠다. 이렇게 해서.
어우, 셔, 안 셔?
하나도 안 셔. 이거 반꽃.
그거 아까 그거 먹어봐봐.
아니,
<laughs> 그냥 빨리 먹으라고.
햄도.
<laughs> 카메라 흔들린다 자꾸 그러니까.
맛있어. 맛있어. 아, 좋다. 오늘의 아침 조식 먹방이었습니다.
아, 음료가 셀프라고 했던 게 저기에 이렇게 놓여 있어서 셀프라고 했구나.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 합니다.
Yeah, please
야, 까마.